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 서버 시즌 21 256강 로스터 편성률을 보고 미래시에 어떠한 영웅을 키울까 고민해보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선은 캐릭터 테두리에 빨간색이 살짝 있는 게 바로 지금 한국 서버에 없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1황 발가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압도적인 1황이죠. 그런데 발가스가 시즌 20대는 발가스 눕기가 좀 잘 통했던 것 같은데 시즌 21에 들어서는 워낙 발가스 죽이는 캐릭터들이 좀 많이 출시되다 보니까 그게 이전만큼은 좀 잘 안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중국 서버 분위기가 발가스를 극혐으로 너무 싫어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앞으로도 얘가 출전율이 좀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 녀석을 죽이려고 하는 신규 캐릭터들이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SP 란디우스가 됐는데 SP 란디우스 같은 경우는 PVE에서는 안 좋은 캐릭이 맞아요. 사실 근데 PVE에서는 탱커 자체가 그렇게까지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원래 좋지 않았지만은 그렇게까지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뭐 PVE는 별로지만 PVP에서는 아무래도 뭐 원거리 피해량 감소 자체 오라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아군 한 명한테 또 원거리 또 피해 감소 또 버프를 또 걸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얘의 원거리 공격을 견딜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명경지수 원거리 피감, 그 다음에 얘가 걸어주는 원거리 피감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주게 되면은 발가스가 원거리 공격을 생각보다 잘 견딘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간접 떡상한 케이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테란틸, 뭐 밑에 있는 애들 솔직히 본선 이후서부터는 밑에 있는 애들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본선부터는 이 두 명까지는 그래도 고정적으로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밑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얘들은 뭐 하는 역할 거기서 거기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힐러입니다. 힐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얘네 3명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얘까지 치면은 4명 같은 경우는 딜 능력도 나름 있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 힐러로 좀 평가를 내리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힐러로 넣어놨어요. 일단 엔야 압도적인 1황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크리스 여전히 좋은 영웅인 거는 맞죠. 그 다음에 셀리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SP 티아리스가 확 떡상을 했습니다. 일단은 시즌 20 중간쯤에 원래 사용이 됐긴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무래도 중간쯤에 사용이 됐기 때문에 통계에 잡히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한 출전율이 한 30, 40%쯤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시즌 21에 정확한 통계를 보니까 80%의 출전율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 떡상해버렸죠. 일단 티아리스가 평가가 올라간 만큼 리아나하고 로젠실의 평가가 살짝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니다. 리아나는 절반 가까이 떨어졌으니까 좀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로젠실은 좀, 이제 로젠실의 시대는 좀 끝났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보여드렸다시피 티아리스하고 란디우스는 웃고 있지만 엘마하고 로젠실은 울고 있는 상황이 지금 현재 중국 서버 미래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로젠실이 지금 문양 스킬하고 전용 장비까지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 믿을 건 SP인데 SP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로젠실은 좀 힘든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PVP 기준으로. 그 다음에 나머지 캐릭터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신라 100%. 이 녀석도 발가스 카운터 느낌으로 좀 나왔는데, 그런데 생각보다 발가스가 얘랑 이렇게 같이 조합을 하고 뭐 기적 같은 거를 바른 상태라고 한다면 신라가 각성기로 얘를 못 잡는다고 해요. 발가스를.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뭐 발가스 상대로 그렇게 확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오히려 날빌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녀석이 그 아군을 누군가가 죽이게 되면은 적한테 무슨 영혼 같은 거를 묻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 캐릭터가 그 적을 잡게 되면은 그 아군이 유령으로 부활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날빌 대 날빌 싸움을 만약 한다라고 하면은 누군가는 일단은 서로 치고받고 치고받고 이렇게 돼. 그런데 적을 죽였는데 갑자기 내 유령 아군이 소환이 되면 압도적으로 유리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어쨌든 현재로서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애쉬에는 솔직히 쉽게 안 죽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받는 원거리 피해량 감소도 있고 어게인도 있고 그 다음에 치고 빠지기도 있고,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서버에는 한 달 반 정도 후에 출시하는 이 이리아 사거리 13칸 마법사 딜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얘가 등장을 하고 나면 탱커가 없으면 좀 많이 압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사거리가 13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자기가 그 필드 그 설치하는 거 있잖아. 거기를 지나갈 때 또 이동력이 추가적으로 소모가 되기 때문에 달라붙기가 다른 애를 상대할 때보다는 좀 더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달라붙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또 범위기로 껑충 또 날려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좀 많이 짜증나는 녀석이다. 그리고 각성기에 또 부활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죽지도 않아. 그래서 더욱더 스트레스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르는 이 발가스 때문에 마족 클래스로 바꿔가지고 사용이 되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미르 각성기에 아무래도 그 부활 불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발가스가 뭐 보금이라든지 그런 거를 어떻게 챙겨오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이미르한테 만약 한 방에 죽는 킬각이 나오면 그냥 발가스는 이미르의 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르가 아직도 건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안경녀 잘 모르겠어. 이 안경녀는 일단은 뭐 고유 패시브 스택에 따라서 조건부 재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아군을 또 텔레포트 좀 비스무리한 거를 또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어쨌든 잘 모르겠다. 근데 이 캐릭터의 주 쓰임새라고 한다면 열심히 상대한테 저주 걸고 그 다음에 블랙홀 두 방 쓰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핵심인 것 같아. 이 캐릭터가 뭐 단일기를 주로 쓰기보다는 범위기를 연속해서 두 방을 써가지고 상대를 괴롭히는 역할로 좀 많이 사용되는 모습을 좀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본선이든지 아니면 256강이라든지 뭐 그렇다라고 합니다. 뭐 여러모로 일단은 인기가 아주 높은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쌍안경 메타. 그 다음에 빙용멜다 뭐 각성자 뭐 하는 역할은 똑같습니다. 하는 역할은 뭐 똑같은데, 근데 워낙 뭐 좋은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출전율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졸대 출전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졸대가 예열을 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예열만 풀 되면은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 예열까지 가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편이기 때문에 좀 많이 빼신 것 같아요. 중국 서버 4강 경기? 4강 경기에서 발가스하고 이졸대 같이 키우기를 해가지고 이졸대가 결국 완성이 되니까 역전을 한 경기도 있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출전율이 아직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쓰일 건덕지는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쌤이라는 캐릭터는 그냥 자기 3stack 채워놓고 그 다음에 적군한테 던져가지고 놔두면은 알아서 피 채우고 알아서 범위기 계속 때리고 뭐 그런 식으로 사용이 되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각성기를 쓰고 나면 얘한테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50% 감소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풀피 상태가 아니고, 그러니까 풀피 상태에서 막 엄청나게 버프가 좋은 게 아니면은 한 방에 잡기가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얘가 그 전투 진입 전에 또 추가적으로 범위기를 또 주다 보니까 풀피 상태에서 때려도 내 용병이 좀 갈리고 시작을 하다 보니까 좀 잡기가 좀 빡센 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들어가서 알박기? 약간 알박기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들어가서 버티면서 그 전투전 범위기를 계속 발동시켜서 상대를 괴롭히려고 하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요. 왜 이렇게 버티기가 가능하냐면 범위기 맞춘 수에 따라서 피가 또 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유지력이 뛰어난 녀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버프도 한 개씩 계속 지워. 한 개씩 계속 지우다 보니까 빨리 못 잡으면은 내 공격력 버프 사라지고 방어력 버프 사라지고 막 이러면서 이상하게 돼버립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티아나 출전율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결승전에서 페라키아, 그 다음에 LLR 페라키아 있잖아요. 그 LLR 페라키아랑 그 다음에 그 이 티아나의 페라키아는 파괴광선, 그 다음에 얘는 투척, 그 수리검 던지면서 하는 메타가 있었는데 다음 시즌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LLR 페라키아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 8강쯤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시즌에 얘가 간접적으로 다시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은 그 출전율이 좀 높아질 거고, 그게 아니면 뭐 그대로 유지됐던가 아니면 떡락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그 나머지 솔직히 얘네들이 나온 경기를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그리고 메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새로운 용병을, 그래도 좋은 용병들을 계속해서 좀 많이 받긴 했거든요. 뭐 그걸 이용해서 뭐 하는 플레이가 아닌가. 아니면 패시브 봉인도 역할이 좀 있긴 할 테고. 그리고 시온, 뭐 전용 장비로 떡상했다, 뭐 이런 말이 있긴 했었지만 신규 캐릭터인 블레를 그 극복하기에는 힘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내가 안드리올은 전용 장비로 떡상하나 싶었지만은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하구나 라는 결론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모르겠고, 그 다음에 노노린 같은 경우는 물맵에서 좀 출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마법사 이 힐러들이라든지 아니면 마법사 캐릭터들이 그 감전 서클렛을 안 끼기 시작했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발가스한테 버프 가지수, 그 다음에 면역 그런 거를 많이 걸어주기 위해서 그러한 종류의 아이템을 끼다 보니까 감전 서클렛을 많이 안 끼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노노린이 위치 이동이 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오히려 특정 맵에서는 카운터를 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디까지나 토너먼트에서. 왜냐면 서브 로스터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녀석들 5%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 아가씨, 우리 마리로즈 아가씨는 그 뭐냐 그 4%인가 그랬거든요. 아무래도 PVP에서 좀 약팔이로 사용은 할 수 있어요. 뭐 엔야랑 같이 출전을 해가지고 어떻게 약팔이로 사용하는 경기도 있기는 한데 좀 위험성이 좀 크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시즌 21 중국 서버에서 대세인 영웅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일단은 빠박이 뽑고 엔야 뽑고 그 다음에 이 안경년은 뽑고 그 다음에는 선택존으로 갑시다.